장전제일교회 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친구들 멋있어요. 오늘도 기도하고 함께 찬양 시작할게요. 예쁘게 기도손 하고 눈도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 싶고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 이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무엇인지 알 수 있고 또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온 친구들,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면서 신나게 율동해 볼게요. 하나님 저 왔어요. 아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너무 좋아요. 자, 우리 그 다음은 내 맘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 찬양하면서 사랑을 예쁘게 표현해 볼게요. 내 맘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 나 어떻게 표현할까? 하트. 내 맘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 나 어떻게 표현할까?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받아주. 한 번 더. 내 맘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 나 어떻게 표현할까? 짠! 내 맘 가득한 하나님의 사랑 나 어떻게 표현할까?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자, 좋아요. 자, 우리 이제 예쁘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무릎 꿇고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꼬들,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위하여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꼬들과 함께 주일을 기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말씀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찬양 가운데 하늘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두 손을 모아 간절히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깨닫는 귀한 은혜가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서 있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루빨리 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 시간 예꼬들과 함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귀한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이 시간 집중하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꼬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예꼬들, 지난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가나안은 어떤 땅인지 그 땅을 알아보기 위해서 몇 명의 사람을 보냈죠? 맞아요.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어요. 그 중에서 하나님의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몇 명이었을까요? 맞아요. 두 명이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고 그 땅을 들어갈 수 있다고 고백하였어요. 오늘 모세는 이제 곧 가나안 땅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하고 싶었던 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해요.
애굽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으로 가고 있어요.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곧장 가게 되면 열흘밖에 걸리지 않는 거리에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 길로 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무려 사십 년 동안 걸려 돌아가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요? 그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예요.
영차! 영차! 우리 모두 조금 더 힘을 내서 갑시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길고 긴 여행 끝에 가나안 땅 가까이에 있는 모압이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풍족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많아져 죄를 짓게 될 것을 염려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불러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좋은 방법을 알려주시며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었어요. 모세의 가르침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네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겠다고 다짐했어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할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자녀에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고백했어요. 네, 하나님, 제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아이들도 하나님을 사랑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다짐했어요. 우리 예꼬들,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하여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럼 예꼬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어떻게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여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예꼬들, 여기에 한 친구가 있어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잠자기 전에 엄마랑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그리고 우와, 맛있는 밥이에요. 얌얌 맛있는 밥을 먹기 전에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를 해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부릉부릉 차를 타고 먼 거리를 여행을 갈 때에도 어디를 갈 때에도 가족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 감사해요, 감사의 찬양을 드려요. 또한 가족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읽어요. 와, 예꼬들, 이 모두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힘을 다하여서 어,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랍니다.
어, 길을 지나갈 때에도 잠잘 때에도 어느 때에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한 주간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꼬들 이 시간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보도록 해요. 준비됐나요? 자, 우리 외쳐볼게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제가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어린이가 될게요. 하나님 너무 사랑해요. 고백하는 우리 예꼬들은 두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들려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해 주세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뿐만 아니라 내 이웃도 사랑하며 하나님께 늘 기쁨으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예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꼬들, 오늘도 우리 함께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한 우리 예꼬들을 축복해. <laughs> 이 시간 우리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예꼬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았는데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이 어, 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우리 그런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예꼬들 사랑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